주임원. <laughs> 내가 그래서 찍은 거야. 주임원
깜짝, 나는 진짜 군인인 줄 알았다, 진짜로.
난 그거 보고 예비군인가 뭐 그거 가는 줄 알았어.
군인인 줄 알았고 못생겼고? <laughs>
나도. 아, 그건 잘못 올린 거였어.
어? 어, 그거 뭐야. 피자 사진 올린. 그날 피자 먹었을까? 아닌가?
맛있겠다.
맞을걸? 피자 얘기하다가 아마 그거 나왔을걸?
맞아, 맞아.
음.
피자 사진이랑 같이 올라왔어.
아, 게임 소리 왜 이렇게 커, 이거.
어?
어, 망했다.
아니, 이것은 죽음의 냄새!
어, 지수야.
어?
당신은 이동식입니까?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아플링크 무엇입니까?
아니, 근데 어쩔 수 없었어. 어차피 죽을 거였거든.
어, 민재 죽,
재료원 팔래? 아, 재료원 방?
살았네?
아, 그냥 궁 써서 데리고 들어갈 걸. 좀 아끼다가.
아, 그치. 이거 여기서 맨 그거 할 수 있어.
음.
집중해.
T, T 맞아?
아니, 지순데요.
집중해. <laughs> 집중해. 에, 테이 잡자. 에?
야, 갔다, 갔다.
어, 나도 갈 거 같고. 나이스.
가지마.
빨리 와, 빨리 와. 원딜 어디 있어? 안 돼.
으,
<laughs> 다 똑같이 뒤에서 뒤.
의미 없다구.
아, 나이스.
아유, 뭐 때리지도 못하네.
백.
히카루도 머리가 약간 상당해 보이는데 잘못 본 건가?
호박 장군.
호박이라고? 금색이던데?
호박 장군이라고.
아이디가 호박장군.
아, 아.
관지수, 관지수. 연어 때문에 정신 못 차리겠지.
호야. 야, 히카 힐픽 장난 아니네. 아, 이 편안한 게임 매우 매우 좋다.
싫다고?
좋다고.
스릴을 느끼고 싶다고?
좋다구.
<laughs>
1번 치고 싶어.
스리를.
아, 이거 오랜만에 게임했다, 이거. 잘 모르겠네, 이거.
일주일 만인 그.
아, 나 이거 안전하게 잡아야 되는데.
지수야, 제발, 무리하지 말아줘.
히카가 불멸 켰어. 이건 들어가줘야 하는 각.
왜 그런 줄 알아? 너가 그림 써서. <laughs>
빠란.
지수 유튜브 채널에 그 일선 루시가 있던데 일선 클리어도 곧 뜨겠구만?
일선 루시 언제 있어?
오, 나 왜, 뭐야? 너 왜 이렇게 날라가, 왜?
히카르도한테 오빠가 찍혔나 본데.
저기 들어가면 죽음이야.
이게 뭐나, 너를 지키게? 나 같으면 레퀴엠 쓰겠다.
<laughs> 왜 그래?
아, <laughs> 아, 너무 소심해서 제가.
레퀴엠 쓴다니. 해원이는 왜 이렇게 조용해?
재료는 너무 소심해.
하하하.
해원이 텐션 어떻게 된 일이지? 감기에 걸린 걸까?
아까 이상한 소리에서 그래. 아,
아까 이상한 소리 내가 한 거냐고.
<laughs> 건지고 일로 와.
싸울 거면, 야, 싸울 거면 크게 싸워, 크게. 피날 때까지.
우리 1번 치자, 1번.
어, 어,
1번에 치고 싶어.
그 눈물에 한번 피자국 세워주지.
거기 많다, 지수야.
그래? 야! 집에 갈래.
난 딴 데 가야지.
<laughs>
난 지수 안 쓸 거야.
현명하구만. 여기 웨슬리.
좋아, 히카루도 나는 널 믿고 있다. 응?
오른쪽에 루이스 있고요.
예.
누구인가?
실수야. 그냥 실수.
아니.
지수 쪽에 레캠 조심하고도. 지수 좀 뒤로 가야겠다.
야, 씨, 이거 피신복장 발동되지 쓰는데. <laughs> 대단해, 반응.
백이요.
즐거웠지만
아, 못 버텨.
너무 한 방에 그거였어.
고맙다고 해도 돼?
공 두 개 맞았어. 세 개 맞았나? 씨.
너무 그 시기한디.
어, 살려주신?
파워.
<laughs> 야, 이번 판 어메이징하다.
암나.
이번 판 하이라이트가 몇 개야, 정말.
돌아와요, 아이작.
아, 쌍빙 있으면 이게 좀 피곤하네.
짜잔.
원딜 좀만 과감하게 해봐. 쫄지 말고. 곧 쫄면은 탱커만 죽어.
뒤뒤뒤뒤뒤뒤뒤뒤뒤뒤뒤뒤 뒤뒤뒤뒤뒤뒤뒤.
진각 데미지는 들어가지만 넉백은 안 되는.
오니?
여자 DMS.
나이스.
아, 이 자식이 말이야. 오도도도. 이를 다 터뜨리고. 슬슬 저기 왼쪽에.
음.
데미지 됐네.
헐.
잡으면 돼? 에이.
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.
지수야, 혹시 나보고 있니? 가만두지 않을 거야.
핵, 핵, 핵.
멋진 모습 보여줘야지. 어, <laughs> 여기다 떨어뜨리지도 못했네. 아, 까비. 지수 가능?
나?
내가 샤드 맞기 전.
가능할걸?
내가 영동 맞기 전.
가능, 가능.
나이스. 아, 이건 좀 아깝다. 아, 지금 몸으로 막았는데, 아깝다. 아, 까비, 까비.
어우, 히타 땅 세네.
집에 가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?
천천히 치자.
이제 가야죠.
아니, 빨리, 빨리. 다.
저기 떡볶이! 떡볶이! 타월 다 죽었나? 떡볶이?
응, 없어.
결국 어디다 찍냐?
대련 있고.
예!
<laughs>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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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
잡으면 되겠다.
어?
어이? 이걸 까터당한다고? 오, 야, 너무 무서웠어. 물었다, 물었다. 한 입만!
한 입만 나와.
야호!
어, 너무 아프다, 진짜. 아, 이거 쌍빙이라 이거 섣불리 들어갈 수가 없냐.
어, 우리. <laughs> 에? 나이스.
핵, 핵, 핵.
나 버려.
아이,
아이, 자꾸!
살릴 수 있어.
즐거웠지만
이거 테이크.
나 하나 살았어.
엄마야! 어머머, 어머머머머. 나이스, 나이스. 아니, 저걸 호자가.
나라오. 아!
<laughs>
누구 노래 부르다가 끊겼어.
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날지 못했어.
날지 못했겠어.
<laughs>
<gasps> 감기 심하게 걸렸나 본데.
아, 목감기라.
한 입만, 한 입만. 아하!
핫!
얌전히 있으라고.
핫!
지금이야? 어.
아이, 한 입을 그냥, 어? 한 입 크게 배부네.
나 한 입 못 먹고 한 대 맞았어.
아, 그래?
한 대만.
뭐야?
누구랑 싸우는 거야? 도대체 그쪽에는 아무도 없는데.
이 트루퍼랑 싸우는 중이래.
유후.
이거 오늘은 안 죽었어, 그래도.
저번에 죽었다는 소리인데 그 말은?
비밀이야.
그날은 매우 추운 날이었어.
뭐래? <laughs> 더운 날이었구만. 아, 까비. 내 진각 다 끊겨, 토마스한테.
까비.
나이스 넣고 까비만 있는 사이프러스. 이거 까불면 가. 나이스.
쓰레기 나이스.
책이 못 썼는데요.
에. 어휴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
그 재료는 옆에 있다 주세요.
어이?
나이스.
이겼다! 게이득, 게이득.
아, 전판 시반이 잘하시네.
공식공.
나와, 공식국 나와.
이번엔 3, 11, 4야, 그래도.